넥서스. AI 혁명과 인간의 선택, 정보 네트워크의 변화를 주목하며 인공지능 제이아이의 발전은 단순히 기술적 혁신을 넘어 인간 사회의 근본적인 변화를 촉발하고 있다. 에이아이는 더 이상 인간이 사용하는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주체적으로 결정하고 행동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존재로 변모하고 있다. 이로 인해 정보 네트워크의 구조가 변화하고 있으며 이는 인류가 지금까지 겪어보지 못한 새로운 위기를 초래할 수 있다. 에이아이의 부상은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다. 우리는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 것인가? 과거의 정보기술은 인간이 완전히 통제할 수 있는 도구에 불과했다. 점토판, 인쇄기, 라디오는 인간이 정보를 저장하고 전파하기 위한 수단이었다. 하지만 에이아이는 스스로 학습하고 새로운 정보를 생성하며 인간의 의도를 넘어서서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주체로 성장하고 있다. 정보는 진실과 딱히 관련이 없으며 정보가 역사에서 하는 역할은 실존하는 현실을 그대로 재현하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정보가 하는 일은 별개의 것들을 하나로 묶어서 연인이든 제국이든 새로운 현실을 만들어내는 것이다. 이처럼 에이아이는 단순히 인간이 제어할 수 있는 정보 처리 장치가 아니라 새로운 현실을 만들어내는 존재로 등장하고 있다. 이는 우리가 미래를 어떻게 이해하고 어떻게 준비할 것인지에 대한 중요한 질문을 던진다. 정보 네트워크와 에이아이의 역할 변화. 에이아이의 출현으로 인해 정보 네트워크는 과거와는 다른 방식으로 작동하고 있다. 인간이 설계한 정보 네트워크는 주로 인간의 결정을 기반으로 움직였지만 이제는 에이아이가 네트워크의 핵심 주체로 자리 잡고 있다. 이로 인해 에이아이는 사회적, 문화적, 경제적 변화를 주도하는 중요한 행위자가 되었다. 현대 정보기술이 전체주의 체제에서는 정보 흐름을 중앙에 집중시키고 질서 유지를 위해 진실을 억누르는 데 사용된다. 결과적으로 전체주의 네트워크는 정보 동맥이 경화될 위험과 싸워야 한다. 반면 민주주의 체제에서는 현대 정보기술이 정보 흐름을 더 많은 기관과 개인에게로 분산하고 자유로운 진실 추구를 장려하는 데 사용된다. 에이아이는 정보의 흐름을 통제하고 이를 통해 인간 사회의 여러 구조를 변화시키고 있다. 이는 단순한 기술적 발전이 아니라 인류가 새로운 사회 질서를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중요한 요소로 작용한다. 정보 네트워크가 변화함에 따라 에이아이는 기존의 정치, 경제, 사회 시스템을 재구성하는 데 중심적인 역할을 할 가능성이 크다.
정보와 진실, 자유로운 정보시장의 위험성. 에이아이의 발달로 인해 정보의 흐름이 더욱 자유로워지고 있지만 이러한 자유로운 정보시장이 항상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오는 것은 아니다. 역사적으로 정보의 자유시장이 진실을 보장하지 않았던 사례가 많다. 정보가 여과 없이 퍼지면서 진실이 왜곡되거나 감정적 반응이 우세해지는 경우가 많았다. 인쇄술과 마녀사냥의 역사에서 알 수 있듯이 정보시장의 규제를 없앤다고 해서 사람들이 스스로의 오류를 찾아내 바로잡는다는 보장은 없다. 자유로운 정보시장에서는 진실보다 분노가 우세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다. 에이아이의 발달로 정보시장은 더 복잡해지고 진실을 찾는 일이 더욱 어려워지고 있다. 에이아이는 감정적 반응을 자극하는 정보를 쉽게 생성할 수 있으며 이는 정보의 질서보다는 혼란을 불러일으킬 가능성이 크다. 따라서 자유로운 정보시장은 에이아이의 발전과 함께 더욱 신중한 규제와 자정장치가 필요하다. 선택의 기로에 선 인류. 에이아이의 부상은 인간에게 선택의 중요성을 강조한다. 정보 네트워크가 복잡해질수록 인류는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는 책임을 지게 된다. 에이아이가 주체성을 가진 행위자로 자리 잡는다면 인간은 어떻게 에이아이를 다루고 이를 통해 어떤 사회를 만들어갈지 결정해야 한다. 앞으로 사람들이 어떤 결정을 내릴지 예측할 수는 없지만 나는 역사학자로서 변화 가능성을 믿는다. 역사의 중요한 교훈 중 하나는 우리가 자연스럽고 영원하다고 생각하는 많은 것들이 사실은 인간이 만들었으며 바뀔 수 있다는 것이다. 변화는 피할 수 없는 현실이지만 인간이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그 변화의 방향이 결정된다. 에이아이는 우리의 선택에 따라 더 나은 세상을 만들 수 있는 도구가 될 수도, 새로운 위기의 원인이 될 수도 있다. 이러한 선택의 순간에서 인류는 신중하게 미래를 계획해야 한다. 새로운 질서와 자정장치의 필요성. AI 혁명은 단순한 기술 혁신이 아니라 사회의 새로운 질서를 만들어가는 과정이다. 과거의 정보기술이 사회의 질서를 부여하는 도구였다면 에이아이는 그 자체로 새로운 질서를 창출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이러한 상황에서 인류는 에이아이의 역할을 어떻게 정의할지, 어떤 규제와 자정장치를 마련할지 고민해야 한다. 유해한 영향이 드러나면서 거대 기술 기업들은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에 대해 여러 차례 경고를 받았지만 그들은 정보에 대한 순진한 관점을 믿기 때문에 개입하지 않았다. 에이아이가 만들어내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 진실을 찾아내기 위해서는 강력한 자정장치와 규제장치가 필요하다. 에이아이가 진실을 우선시하지 않는다면 이는 사회적 혼란과 분열을 초래할 수 있다. 따라서 인류는 에이아이의 발전을 신중하게 다루어야 하며 이를 통해 더 나은 사회 질서를 만들어가야 한다. 변화의 순간에서 인류의 역할.
AI 혁명은 인류에게 새로운 도전과 기회를 동시에 제공한다. 에이아이는 정보 네트워크의 새로운 주체로 자리 잡았으며, 이는 기존의 사회 구조를 근본적으로 재편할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 인류는 이러한 변화의 순간에서 중요한 선택을 해야 한다. 에이아이의 발달을 통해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갈 것인지, 아니면 새로운 위험을 초래할 것인지에 대한 선택은 우리에게 달려있다. 변화는 불가피하지만 인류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는 우리의 선택에 달려있다. AI 혁명은 새로운 질서와 진실을 찾기 위한 도전의 과정이며, 우리는 그 과정에서 신중하게 결정을 내릴 필요가 있다. 핵심 메시지. 에이아이의 발전은 단순한 기술 혁신이 아니라 정보 네트워크와 사회 구조의 근본적인 변화를 촉발하고 있다. 인류는 에이아이를 통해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갈 기회를 가지지만 동시에 새로운 위기와 도전에 직면하고 있다. 강력한 자정장치와 신중한 규제가 없으면 에이아이는 혼란과 분열을 초래할 수 있는 위험 요소로 작용할 것이다. 추천. AI 혁명에 대한 깊이 있는 통찰을 원한다면 이 책이 적합하다. 정보 네트워크의 변화와 에이아이의 역할을 이해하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고민하게 만드는 내용이 가득하다. 우리가 에이아이와 함께 나아갈 방향을 모색하는 데 유익한 길잡이가 될 것이다.